이 차선 도로에는 전기, 통신시설, 광역상수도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. 뭐 농가 창고를 짓든 장목반, 뭐 참외 작업장을 짓든 그 삼성전기가 지나가기 때문에 그런 용도도 되겠습니다. 자, 이 차선 도로에서 바로 지나가려면은 덮개 공사를 따로 해야 됩니다. 자, 이곳은 경북 성주군 벽진면 수촌입니다. 부지 면적은 칠백이십이 평입니다. 이곳의 지역은 농업진흥구역입니다. 자, 우리 땅으로 가려면은 여기 삼 미터 농로 포장도로를 지나서 이렇게 덮개 공사가 되어져 있잖아요. 이웃 농사 이웃들이 땅 주인이 멀리 계시기 때문에 쓰레기를 갖다가 이곳에서 막 태우고 이카네. 아이고.